<clears throat> 자, 오늘은 5월 첫째 주죠. 5월 첫째 주 강의로서 이상의 오감도 가운데서 제 첫 번째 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초현실주의 사고란 것은 과연 어떤 것인지, 이상의 생각, 이상의 심리는 무엇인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오감도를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감도의 첫 번째 시집이죠. 자, 오감도. 됐습니까? 오감도. 여기 눈목이 빠졌네. 눈목. 됐죠? 오감도죠. 오감도란 말은 여러분들은 처음 들어보죠. 그렇지만은 조감도란 말은 좀 들어보죠. 여기다가 까마귀 오자지만은, 그죠? 여기에 하나만 더 있으면 세조자가 되죠. 세조자. 그죠? 여기서 빼면 여기 까마귀 오자가 되죠. 그죠? 오감도. 그러니까 조감도라는 말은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봤죠. 공사장 같은 데서 이 건물이 완성된 후에 조감도입니다. 새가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본 모습 같은, 이렇게 앞으로 이 건물들은 이렇게 다 지어집니다 하면서 그 조감도가 있죠. 조감도 가운데서 이상은 일부러 세조자에서 요 획수를 하나 빼서 오감도로 일부러 어떤 탈피된 시대, 외정시대의 어떤 상실감을 나타냈다. 그렇게 볼 수도 있죠. 이상, 그죠? 1910년에서 1937년, 그죠? 27살, 여러분들보다 한두 살, 서너 살 많은 이상은 27살, 일본에서 동경제국대학 의과대학 병원에서 홀로 쓸쓸히 숨을 거둡니다. 왜? 동양의 파리, 프랑스 파리가 동양의 파리를 찾아서 일본으로 갔다가 근데 일본이 동경이 일본의 파리입니까? 적국의 수도죠. 거기에서 더욱더 상실, 병약감, 병약해지는 거죠. 하다가 동경에 간다 거리를 걷다가 간다 경찰서에서 그 외놈 형사가 행색이 이상이 좀 이게 수염이 나고 까칠하고 좀 헝클하고, 그죠? 바짝 마른 상태에서 뭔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걷고 있었겠죠. 그러니까 외놈 형사의 눈에 걸린 거죠. 그래서 불온선인이란 제목으로, 죄목으로 잡혀서 유치장에 넣어놨는데 일본 의사가 와서 진단을 하니까 이 허파가 흔적도 없는 거야. 이미 결핵이 너무 심해서. 그래서 동경 제국, 자기들 제국 시대에 동경 제국, 지금 현재 동경대학이죠. 동경 제국대학 의과대학 병원으로 간 지 한 달 만에 쓸쓸히 숨지게 되죠. 그래서 그 뼈는 자기 아내 변동림이 뼈만 가지고 와서, 화장된 뼈만 가지고 가서 미아리 공동묘지, 아니 저기 뭡니까, 우리나라에 돌아와서 공동묘지에 묻었지만은 결국 상실됐죠. 뼈는 다 유실이 됐죠. 그 홍수가 나서. 그죠? 됐습니까? 자, 이게 이상이고, 이상이라는 것도 뭡니까? 본 이름은 김해경이죠. 김해경이지만 이상, 그죠? 한국의 외놈들이 김상, 이상, 그죠? 한국의 김씨가 제일 많이 김상, 이상 하다 보니까 김해경한테도 뭐 그렇게 김해경 씨, 김해경님 그렇게 불렀겠습니까? 그냥 뭐, 이상, 김상 이렇게 대강 부르고 이러니까 그 어떤 상을 그냥 그렇게 따왔다. 그래, 좋아. 너 그렇게 부르려면 그렇게 부르라. 그래서 필명을 이상으로 했다. 그런 말이 있고, 방금 이죠. 상, 그죠? 서로 상자에다가 대나무 죽이 있으니까 상자상입니다. 상자상. 그죠? 어떤 상자에 갇힌 폐쇄된 스스로의 모습, 이상. 이렇게 필명을 정했다. 그런 말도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이상이다. 자, 오감도 한번 써봅니다. 오감도의 첫 번째 시입니다. 자, 이쪽은.
잘 보입니까? 자, 읽어주면 되죠. 13인의 아이가 도로로 질주하오. 길은 막다른 골목이 적당하오. 됐습니까? 갈로를 치고, 갈로도 폐쇄인지도 모르죠. 또 1930년대 이상의 폐쇄된 심리, 막힌 시대 속에서 자, 여기까지 보입니까? 자, 요 밑에까지 보입니까? 다 읽어주겠습니다. 제1의 아이가 무섭다고 그러고 제2의 아이도 아이 가니까 그 다음에 도가 나와야 되겠죠. 제2의 아이도 무섭다고 그러고 제3의 아이도 무섭다고 그러고 쭉 계속됩니다. 제4의 아이도 무섭다고 그러고 제5의 아이도 무섭다고 그러고 제6의, 제7의, 제8의, 제9의 아이도 무섭다고, 제10의 아이도 무섭다고 그러고. 그래서 그다음 제11의 아이부터 요 가죠. 제11의 아이가 무섭다고 그러고 그 다음에 제12의 아이도, 요때 다시 도가 돌아오겠죠. 11에 가니까 제12의 아이도 무섭다고 그러고 그 다음에 제13 마지막 아이죠. 제13의 아이도 무섭다고 그러고. 됐습니까? 자, 이게 뭐 거의 첫 번째 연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죠? 제13인의 아이가, 그죠? 13이라는 숫자는 그렇게 서양에서 바람직한 숫자는 아니죠. 그죠? 13, 그죠? 13일의 금요일, 그죠? 그 예수가 죽은 날, 그죠? 그래서 바람직한 숫자는 아니죠. 그래서 일부러 어떤 그 13인의 아이를 이상에 썼다. 그죠? 13인의 아이가 도로로 질주하고, 그죠? 도로는 좀 열린 도로겠죠. 일단은. 그죠? 그래 뛰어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갈로를 하고 아니다. 길은 막다른 골목이 적당하고, 아니야. 길은 열려 있더라도 이 폐쇄된 시대에서 차라리 막다른 골목이 나을지도 모르다. 그 아이들에게는 밖으로 나가면은 외놈 순사가 잡아가니까. 그죠? 그런 어떤 어두운 시대. 제1의 초현실주의니까 내가 하는 해석이 반드시 맞다고 할 수 없습니다. 내가 이상의 머릿속에 들어가서 그 초현실주의를 전부 다 하나하나 다 체크할 수는 없으니까. 그렇지 않을까? 여러분들의 생각도 그럴까? 그렇지 않을까? 그렇게 깊이 생각해 보면 되는 거죠. 제1의 아이가 무섭다고 그러고, 첫 번째 아이가 무섭다. 이 시대는 참으로 무섭다. 아버지 어머니가 무섭다. 외놈 순사가 무섭다. 그죠? 무섭다고 그러고, 제2의 아이도 역시 무섭다고 그러고, 그죠? 그러면서 도로를 막 애들 물고기 떼 심리처럼 하나아이가 뛰면 막 이렇게 따라가는 거죠. 도피해서 도망가서 달아나는 거죠. 제3의 아이도 제4의 아이도 역시 마찬가지다. 그렇게 다르겠습니까? 명랑하고 평화로운 태평성대 시대는 아니니까. 그죠? 그 다음에 제11의 아이가 역시 11의 아이가, 그죠? 11부터 다시 주격조사 돌아왔죠. 11 아이가 무섭다고 그러고, 제12의 아이도, 그 다음 12의 아이도 무섭다고 그러고, 12의 아이도, 그죠? 요거는 11의 아이가 12의 아이도, 그 다음에 제13의 아이도 무섭다고 그러고 하면서 도로를 막다른 골목을 뛰어가는 거죠. 막다른 골목 끝에는 또 다시 벽이 막혀 있겠죠. 그 벽을 어떻게 뚫을 것인지. 안 그러면은 아이들이니까 그 속을 계속해서 방황하면서 헤맬지도 모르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뭡니까? 여기 보입니까? 자, 좀 크게 쓰면 되죠. 13인의 아이는 무서운입니까? 무서운 아이와, 됐습니까? 13인의 아이는 무서운 아이와 무서워하는 아이와 그렇게 뿐이 모였어.
자, 읽어주겠습니다. 13인의 아이는 무서운 아이와 무서워하는 아이와 그렇게, 여기 보입니까? 그렇게 뿐이 모였어. 그 다음에 갈로하고 다른 사정은 없는 것이 차라리 나았어. 맞습니까? 다른 사정은 없는 것이 차라리 나았어. 그죠? 중간에 하나의 어떤 해설처럼 초현실적인 시위에 이렇게 하나의 설명처럼 써놨죠. 저게 모를 수 있으니까 하나의 설명. 근데 이 설명이 더 어렵죠. 13인 아이는 무서운 아이와, 그죠? 무서운 아이. 어떤 밝은 명랑함을 상실한 무서운 아이, 그죠? 도로만 질주하는 아이, 그죠? 어떤 그 동물원에서 그 갇힌 동물원에서 이렇게 계속해서 고개만 끄덕거리고 있는 그런 어떤 그 짐승, 백곰 그런 게 있죠. 과천 동물원에 가도, 그죠? 무서운 아이와 그다음 무서워하는 아이, 그죠? 무서워하는, 이 시대가 무섭다. 엄마 무서워, 아빠 무서워. 그다음에 저 외놈 순사들 무섭다. 안 가면 그 앞에 무슨 그 외놈 어린아이들, 그죠? 동네 친구들 무서워하는 아이. 그렇게 뿐이 모였어. 시대는 간단하다. 막힌 시대에서 우리가 뚫을 수 있는 길은 독립뿐이다. 어떻게 그렇게 뿐이 모여서 무서운 아이와 무서워하는 아이, 외놈과 조선인, 그렇게 뿐이 모였다. 어렵게 생각할 것도 없다. 길은 뭡니까? 폐쇄된 시대를 뚫고 나아가서 시인으로서. 근데 너무나도 1945년이 되기까지는 이 1910년에, 그죠? 일제강점기가 시작될 때 태어나서 20년대, 30년대를 한가운데 있죠. 그 빛이 전혀 안 보인다고 할 수도 있죠. 1940년대도 아직 아니고, 그죠? 그러니까 다른 사정은 없는 것이 차라리 나았어. 그죠? 여러 가지 생각하지 않는 게 좋다. 그죠? 다른 사정은 간단하게 이렇게만 생각하자. 이렇게만 정리하자. 다른 사정은 없는 것이 차라리 나았어. 어떤 그 제3의 아이, 그죠? 제3각지대 같은 어떤 그런 거 없는 것이 차라리 없다. 일단 이 둘뿐이다.
두 가지 부류뿐이다. 오죽하면 이런 말을 했겠습니까? 다른 사정은 없는 것이 차라리 나았어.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마지막 3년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여기다 써봅니다. 됐습니까? 그 중에 1인의 아이가 무서운 아이라도 줬어. 그죠? 무서운 아이와 무서워하는 아이 그 둘뿐이다. 그 자체가 불쌍한 거죠. 그죠? 무서운 아이와 무서운 아이 그 둘뿐인 게 얼마나 그 회색지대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까? 아이들은 다양하고 빨갛고 노랗고 뭐 파랗고 푸른 그런 옷을 입고, 그죠? 그런 모자를 쓰고 그런 우산을 쓰고 다녀야 할 그 제잘거리는 아이들의 모습에서 그런 거는 다 사라지고 메마른 잡초처럼 무서운 아이와 무서워하는 아이 둘뿐이다. 자, 그 중에 뭡니까? 그 중에 1인의 아이가 무서운 아이라도 줬어. 관계없어. 다른 사정은 없는 것이 차라리 나았어. 1인의 아이가 무서운 아이라도 줬어. 관계없어. 개의치 않아. 그죠? 또 뭡니까? 그 중에 요 또 똑같이 써놓고 그 중에 2인의 아이가 무서운 아이라도 줬어. 관계없다. 개의치 않는다. 오로지 둘뿐이다. 회색지대. 됐습니까? 또 그 다음에 그 중에 2인의 아이가 요때 무서운 아이고 무서워하는 아이라도 줬어. 됐습니까? 1, 2 이렇게 숫자를 하나의 장난처럼 이렇게 나열해놨죠. 호작질 하듯이. 그죠? 그 중에 2인의 아이가 무서워하는, 이번에는 겁을 내는 무서워하는 아이라도 관계없다. 또 똑같이 또 장난하듯이 또 1, 2, 1로. 그죠? 1, 2, 1, 2 쓰면 재미가 없는지 하나의 장난처럼 유희처럼 그 중에 1인의 아이가 무서워하는 아이라도 줬어. 아무런 관계가 없다. 이 순서를 바꾸려면 여러분 마음대로 바꿔라. 관계가 없다. 이 폐쇄된 시대에서 뚫고 나갈 길은 적국의 수도지만 그래도 잘 산다고 하니, 예, 프랑스 파리는 못 가겠고 한번 일본에 동경이라도 한번 가볼까? 그죠? 그런 어떤 허무주의, 폐쇄주의, 폐쇄된 상태에서 어떤 그 뭡니까? 도피, 도피, 그죠? 그런 까지 차라리 느껴지는 거죠. 그 중에 1인의 아이가 무슨 아이라도 관계없어. 그죠? 됐습니까? 자, 이렇게 써놓고, 자, 그 다음 마지막 세 줄은 읽어주겠습니다. 아까 이렇게 했죠. 길은 막다른 골목이 적당하고 처음 이렇게 시작했죠. 근데 마지막 세 줄, 시가 끝나는 마지막에 이렇게 똑같이 갈로를 해놓고 길은 막다른 골목이 적당하고 이렇게 쓰지 않고 길은 이제 뚫린 골목이라도 적당하고 막다른 골목 빼고 막다른 빼고 저기다 뚫린을 집어넣었죠. 막다른 골목에서 길은 뚫린 골목이라도 적당하고 아무런 관계. 그 길이 뚫려 있어도 나아간들 뭐 하겠습니까? 길이 뚫려 있다고 해도 나아간들 다음에 또 막혀 있을 거 그 앞에는 또 외로움 순사가 칼을 든 채 버티고 있겠죠. 그죠? 길은 뚫린 골목이라도 적당하고 됐습니까? 길은 뚫린 골목이라도 적당하고 관계없다. 자, 그 다음 마지막이죠. 13인의 아이가 도로로 질주하지 아니하여도 좋소. 이렇게 끝납니다. 도로로 질주한다. 이렇게 이야기해 놓고 13인의 아이가 마지막에 13인 아이가 도로로 질주하지 아니하여도 좋소. 집안에 갇혀 있어도 폐쇄된 시대 외로움의 압정에 시달리고 있는 그 상태로 있어도 있거나 도로로 질주하나 가슴 답답한 건 마찬가지다. 예, 여러분들의 어떤 현재 생활, 가슴 답답함. 그죠? 코로나가 있기 전에도 그런 어떤 답답함은 있었죠. 어떤 시대를 뚫고 나가려고 하는 여러분들의 마음 속에, 그죠? 그런 게 있었죠. 그걸 이상은 어떻게 생각했고 어떻게 뚫을, 그렇지만 이상은 어떻게 보면 이런 초현실주의적인 시를 남겼죠. 오감도. 그죠? 요게 조선중앙일보에 연재됐죠. 1934년에. 그죠? 1934년에 조선중앙일보에 연재가 됐는데 요 시가 오감도론 장면으로, 그죠? 제1호, 2호, 3호 한 20m까지 쫙 연재를 되려고 했는데 한 10호쯤에서 대부분의 막 독자들이 반발이 거세죠. 이게 무슨 시야? 지금 장난하는 거야? 하면서 할 수 없이 이 시를 연재 다 하지 못하고 중단하게 됐죠. 그죠? 당시로서는 어떻게 보면 이해하기 힘들고, 그죠? 어떻게 보면 장난한 것 같죠. 그죠? 아이들의 호작질 같기도 하고, 그죠? 자, 오감도의 첫 번째 시를 오늘 한번 봤습니다.
자, 여기 1934년 전에 이상이 1937년에 일본에서 쓸쓸히 홀로 동경제국대학 병원에서 죽어갈 때, 내가 동경대학에 잠깐 있었는데 그 당시에 동경의과대학 옆을 지나갈 때 그 붉은 벽돌에, 일본은 그렇게 바뀌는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뭐 금방 부수고 지고 다시 그 옆으로 지나갈 때, 그죠? 그리고 동경대학 도서관에서 이상의 책을 읽을 때, 나 역시 그때가 86년, 7년 이럴 때죠. 우리나라도 어떤 독재 시대고 또 일본에서 어떤 그 조센징 차별이 여전할 때고 아직까지도 그렇지만은, 그죠? 어떤 그 이상의 시를 읽을 때 가슴이 답답하던 그런 느낌이 아직까지 남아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여러분들 질문 있으면 그 댓글이나 또 전자우편으로 하면 되죠. 자, 오늘 여기까지.